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전체 영상인데요. 원래 그 주말 영상에서는 어, 금요일 미국 증시를 이야기하고 앞으로 시장 방향성이나 전반적 상황을 이야기하는데, 솔직히 미국 증시를 지금 이야기를 할 필요가 별로 없을 것 같아요. 지금은 우리의 문제점, 뭐 저의 문제점이죠. 저의 문제점에 대해서 이야기해보고, 왜 코스피가 지금 사천백까지 올라왔는데 어, 이렇게 하반기에 돈을 못 버는가? 그런 거에 대해서 어, 좀 상황에 대해서 이야기해보고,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될까? 앞으로 어떻게 해야지 이 상황을 이겨내고 어, 우리가 다시 한번 좀 큰 돈을 벌 수 있을까를 좀 어, 이야기해 보려고 하는데요. 어쨌든 제가 올해 상반기 윤석열 계엄 이후 계좌가 폭등했습니다. 거의 십억 올라왔고요. 수익 실현도 엄청나게 많이 했어요. 근데 지금 밑으로 내려서 하반기에 보면 몇만 원, 몇십만 원 이렇게 뭐 매일 수익 실현을 하고 있지만 상당히 부실해요. 날짜 큰 금액 위주로 보면 여기 보시면은 막 천 이상, 천오백, 막 천 이상 수익 실현을 찍은 게 올해 다 상반기 유월, 일월, 이월, 삼월 뭐 이렇게 수익이 큰 거는 다 상반기에 뭉쳐 있고, 어, 보시면은 그렇죠. 뭐 구월 십일일 날 뭐 칠백 찍긴 했지만 대부분은 다 상반기에 큰 수익 실현을 했고, 하반기에는 뭐 큰 수익 실현 없이 그냥 뭐 오히려 하락하는 계좌가 뭐 하락하는 날이 더 많고 굉장히 부진합니다. 뭐 그 부분에 대해서 제 나름대로 상당히 많은 고민을 하고 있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면 그런 상황을 정확히 체크하고 알아야지 우리가 다시 돈을 벌 수 있는 거니까 많은 고민을, 어, 정말 많은 고민을 해가지고 머리가 아파가지고 두통약을 좀 먹을 정도로 좀 그런 상황인데, 일단은 이런 상황이 발생한 거는 가장 큰 이유는, 어, 이재명 대통령이 이제 이티에프를 샀죠. 그리고, 어, 금융감독원장도 집을 팔아서, 강남에 있는 집을 팔아서 이티에프를 샀죠. 이티에프를 저렇게 이제 사다 보니까 대통령도 사고 금융감독원장도 사니까 사람들이 많이 사겠죠. 그러다 보니까 어, 요쪽 그 대형주만 좀 올라가는, 이티에프가 이제 코스피 이천이니까 코덱스 이백이니까 어, 뭐 코스피의 시총 상위 이백 종목, 특히 시총 일, 이, 이 위, 뭐 삼성전자, 에스케이, 하이닉스 이런 종목들만 아주 강한 상승이 나오고, 이제 거기에 이제 기관 수급이 계속 들어오는 거죠. 이티에프를 사니까. 그러다 보니까 다른 쪽은 수급이 안 들어가죠. 왜냐면 돈이 몰리는 쪽으로 계속 몰리다 보니까 어려운 상황입니다. 그래서 좀 난감한 상황이기도 하고, 그래서 그러면 우리도 이티에프 사면 되지 않을까? 뭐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고, 다양한 생각을 하고 있는데 제가 좀 생각을 좀 정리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하는데요. 일단은 지금 우리가 중소형주가 많으니까 우리도 지, 지수 이티에프, 뭐 코덱스 이백 이티에프를 매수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에요. 더 올라간다고 생각해요. 저도 뭐 코스피 오천을 간다고 생각하고, 그렇게 치면 지금이라도 사서 말하자면 뭐 삼십 퍼센트라도 먹어야 되는 게 아닌가, 뭐 그런 생각도 충분히 들 수 있죠. 근데 이제 이티에프의 문제점과, 어, 그런 부분도 있습니다. 이게 세금을 많이 내요, 세금을. 제 거 계좌를 다시 한번 좀 보여드리면, 제가 지금 한 사억 오천, 말하자면 올해 제가 사억 오천을 수익 실현만 사억 오천을 했죠. 여기 보시면 사억 오천 수익 실현했는데, 이 정도 수익이면 제가 보기에 거의 이억은 세금이, 세금이 나간다고 보면 돼요. 어, 이티에프를 매수했다면. 주식은 세금이 없죠. 근데 이티에프는 거의 이억 정도의 세금이 나갑니다. 이제 뭐 사월, 오월에 종합소득, 종합소득세 신고할 때, 어, 그 정도의 세금을 내고, 내게 되고, 의료보험료도 저 정도 돈을 벌면 거의 이백, 삼백만 원 정도 나와요. 그러다, 그렇게 되면 거의 이억 정도의 세금을 내게 되죠. 그래서 솔직히 저는 그렇게 세금을 낸 적이 있기 때문에 솔직히 일 번의 선택지는 기본적으로 할 생각이 없어요. 아니, 너는 지금 이재명 대통령도 저렇게 사는데 너는 좀 잘못 판단하고 있다, 이렇게 비난을 받을 수 있지만, 저는 이거를 살 생각은 없어요. 왜냐면 돈을 벌어봐야 세금으로 다 뜯기는 느낌이라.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재명 대통령이 좀 현명하게 판단한 걸 수 있습니다. 이게 제가 이재명 대통령 좋아하는 게 아니라, 지지하는 게 아니라, 이티에프를 본인이 사기도 하고, 뭐 이제 대통령이니까 종목을 못 사니까 그런 것도 있지만, 이거를 사면 우리나라 증시도 올라가고요. 게다가 내년에 세금도 엄청나게 거칠 겁니다. 그러니까 세금을 많이 내면 주식시장이 올라가면서 엄청난 세금을 어, 내년, 뭐 내후년에 내게 되겠죠? 개인들이. 추가적으로 이제 주식시장이 올라가면 돈을 많이 벌었, 벌었으니까 수, 수, 말하자면 소비도 많이 하게 되니까, 어쨌든 지금 이게 보면 우리 입장에서 약간 배가 아프고 머리가 아프지만 여러 가지로 이티에프가 이렇게, 어, 시장에서 관심을 받는 게 국가적으로 봤으나 전반적으로 봐서 좋은 상황이긴 한 것 같아요. 근데 우리는 이제 그걸 못했기 때문에 좀 배가 아프죠. 그러면 첫 번째는 제가 그렇게 할 생각이 없으니까 선택지에서 지우면 되고, 두 번째는 중소형주 좀 정리하고 우리도 대형주를 사자. 솔직히 이것도 제가 그전에도 몇 번 이렇게 하려고 했죠. 그때 이제 뭐 증권주나 우리도 일부 대형주를 좀 매수하긴 했었죠. 근데 약간 저의 성향이 좀 맞지 않아. 제가 어떻게 보면 지금까지 주식으로 돈 번 게 대부분 중소형주이기 때문에 지금 중소형주를 막 정리하고 대형주를 매수하는 것도 좀 어렵다는 거죠. 그래서 두 번째 선택지도 제가 보기엔 저의 성향상 안 맞고, 이거는 그러면 결론은 뭐 답정너죠. 어, 제가 선택한 거는 세 번째인데, 중소형주가 이제 좀 키높이 맞추기 상승이 나오면 대형주의 비중, 뭐 제가 보기에 조금 안 올라간 대형주들의 비중을 좀 올리는 거죠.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글쎄요, 올해 상반기까지 굉장히 좋은 흐름이었고 한 칠월까지 좋았거든요. 육, 칠월까지 좋았는데 지금 뭐 팔, 구, 어떻게 보면 두 달, 세 달 정도는 거의 팔, 구, 십, 삼 개월 정도는 거의 뭐 어렵고 좀 짜증나기도 하고, 저도 방송할 때 방송을 하고 싶지 않다. 이게 돈을 벌면 막 방송할 때 재밌거든요. 근데 이게 그렇게 돈을 못 벌다 보니까 그렇습니다. 그래서 아직 십일월, 십이월이 남았죠. 제가 보기엔 중소형주 키높이 맞추기 상승이 전 나올 거라고 봅니다. 왜냐면 최근에 대형주의 외국인들이 좀 매도가 나오고 있고 그런 자금들이 중소형주로 좀 들어가는 게 약간 보였거든요. 뭐 하루 이틀 정도. 그래서 그 이제 시월이 끝났으니까 십일월에는 그런 상황이 올 거라고 보고요. 우리 회원들께도 좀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제가 여러 가지 기대치를 해놨고, 솔직히 지금 정도의 지수면 저도 최소 오억에서 한 십억 정도 더 있어야 돼. 내 계좌에 최소 오억에서 십억 정도 있어야 되는데 전혀 그런 상황을 못 만들고 있어가지고 뭐 여러 가지로 좀, 음, 좀 머리가 아픈데요. 좀 기다려 봐야죠. 지금 일단은 어, 우리가 상반기 때 상당히 잘했고 좋은 대응을 했, 했었는데 하반기 부진을 털 만큼 십일월, 십이월이 좋을 수 있다고 봅니다. 어쨌든 우리한테 굉장히 고생 많이 하셨는데, 음, 남은 두 달 멋진 결과가 있었으면 좋겠고, 주말 영상 요걸로 대체하고요. 음, 일요일 저녁 아홉 시 멤버십 영상에서 전체적인 거 상황 체크하고, 음, 모든 상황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여기까지만 할게요. 긴 시간 들어줘서 감사합니다.